됩니다. 테마만 이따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, 벌통에 봉장에 봉기구에 소독을 1년에 4번 이상 하셔야 됩니다. 이거는 선택이 아니고 필수고요. 그 다음에 점일장을 꿀로 주셔야 됩니다. 점일장을 설탕으로 주면은 영양이 굉장히 부족하거든요. 좀 이따 차이점을 설명드릴 거고, 그 다음에 프로폴리스를 좀 봉겨 털고 나서 벌이 월동 들어갈 때 자기 조직을, 자기 군세를 보호하기 위한 얘네들 집단 행동을 하거든요. 모든 벌들은 조직이 항상 우선입니다. 개인보다. 그래서 자기 몸을 보호하려고 만든 거 봉겨 우리가 털어서 팔기도 하고 쓰시잖아요. 그래서 월동 들어갈 때 프로폴리스를 벌통 내에 어느 정도 함량이 벌통에 발라 있거나 뿌려 있어야 됩니다. 예방 차원이에요. <clears throat> 소독은 우리가 그동안 했던 코로나 때 한 것처럼 손소독제 개념이고요. 프로폴리스는 공간 방역 개념. 꿀은 체력이 떨어지지 않게 우리가 영양성분을 좀 관리를 했죠. 2016년에 미국에서 치료제는 없고 예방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세 가지고요. 최근에 나온 거는 추출물이 나왔습니다. 버섯 추출물을 벌한테 먹이면 우리가 그 코로나 때 이제 사람이니까 팍스로비드 같은 백신 치료제가 나왔잖아요. 코로나 치료제가. 백신이 이게 버섯 추출물입니다. 그래서 꼭 먹이셔야 되고요. 이 정도 안 하시고 벌 죽었을 때는 사실은 그거는 이거는 정부에서 지원 안 하기 때문에 농가의 노력이긴 한데 몇 가지 이제 돈을 안 들이고 하는 방법이 몇 가지 있으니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존경하는 익산시의 전 지부장님, 양종민 지부장님도 계시고 지금 현 김상수 지부장님도 있는데, 제가 원래 교육을 올 때 그